오케이, 이 편입니다. It's tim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시간이다. It's tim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시간이다 라는 뜻이에요. 동사 원형이 옵니다. It's time to pay, pay back. Payback은 갚다 이런 뜻이죠. 여기다 him이 들어가서 그에게 갚다. 자, 그에게 갚을 시간입니다. 이런 말이죠. It's time to 동사 원형 알아두고. 자, won't라고 발음해요. Won't. Will 우리가 앞에서 배웠죠. Will, will을 뜻하는 조동사야. 요거의 부정은 will not이야. Will not. 근데 이거를 한 단어 줄였을 때 won't입니다. Won't. 자, 요거랑 달라요. 요거는 want죠. Want. 이건 won't. Won't. Want. 발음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he won't go with you. Won't는 will not의 줄임말이니까 뭐뭐 할 거다. Will 다음엔 동사 원형이 온다 그랬잖아. 그죠? 그는 갈 것이야 너와 함께인데 그는 너와 함께 가지 않을 거야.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뭐 간단하니까 이렇게 설명 넘어가고 think to oneself. 속으로 생각하다. Think to oneself. 오케이. Think to oneself. 이 oneself는 주어에 따라 바뀌겠죠. 바뀝니다. 그래서 다미가 주어야. 다미는 thought. 자, think의 과거형이네요. 다미는 생각했어요. To herself. 다미가 삼 인칭 단수니까 herself가 된 거예요. 그죠? 만약에 여기 주어가 he라면 he thought 여기 뭐가 될까요? Himself. He의 재귀대명사 himself가 되겠죠. 만약에 I야. I thought 그럼 뭐가 돼? Myself. 이렇게 주어에 따라서 바뀌기 때문에 여기 대표적으로 think to oneself라고 표현한 거야. 속으로 생각하다. 자, 그것도 뭐 어렵지 않죠? 다음 start to 동사 원형. 그다음에 start start 다음에 to 부정사예요. To 부정사, 그죠? To 부정사죠? To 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은 무조건 다 to 부정사야. 그죠? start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기도 하고 start 다음에 동명사가 오기도 해요. 동명사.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하죠. 명사는 것, 기, 뭐뭐 하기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동명사는 뭐야? 동사에다가 일반 동사에 일반 동사, 비동사도 마찬가지지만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얘가 동사였는데 이거를 명사로 만든 것을 동명사라고 하잖아. 그죠? 그래서 둘 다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 이런 뜻이에요. 지우고 start 시작하다, to 동사 요거 하는 것, 요 동사 하는 것을 시작하다. start 그다음에 동명사 요거 하는 것을 시작하다. 그렇게 쓰입니다. 본문에 예문이 있는데 간단하니까 그냥 예문 없이 여러분이 본문 공부하면서 한번 체크해 보세요. 이렇게 자, 뒤에 이어서 봅시다.
자, 부정 의문문인데 의문문인데 부정이야. 그러니까 그냥 의문문 앞을 에, 부정으로 만드는 거야. 예컨대 에, Are you a student? 너는 학생이니? 야, 그죠? 부정이 아니죠. 그냥 너는 학생이냐고 묻는 거잖아. 근데 너는 학생이 아니니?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에 비동사 다음에 not을 붙여 들어가니까 Are not you a student? 그래서 are not을 줄여서 어떻게 써요? Aren't. Aren't you a student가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isn't야. 자, is not이죠. Is not it in your bag? Isn't in your bag? 자, 이걸 원래 에, 음, 부정문이 아니라 평서문으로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주어가 it이겠지. It isn't. It isn't in your bag. 자, 그냥 듣고만 있지 말고 여러분이 머리 생각하면서 생각을 하면서 지금 자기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것은 있지 않아요. 어디 안에? 너의 가방에 있지 않아. 근데 너의 가방에 있지 않냐고 물어보려니까 주어와 비동사가 이렇게 바뀌면서 물음표가 가는 거죠. 그래서 isn't it in your bag? 이 된 거야. 그건 너 가방에 없었니? 과거, 아, 없었니가 아니라 없니가 되겠네. 과거가 아니고 isn't니까, 그죠? 현재형이니까 없니가 바뀌었어요. 응, 없었어가, 응, 없어가 되겠다. 응, 없어. 아니, 있어. 이렇게 바꿉시다. 응, 없어. 우리나라는 응, 그러면 yes가 되죠. Yes, 없어. 어, 이거 어떻게 써야 되지? Yes, it isn't. 이렇게 맞는 것 같아. 아니, 있어. It is. 자, 한국말로 말하면 이게 맞는 것 같지만 영어는 틀려. 영어는 무조건 앞이 yes면 뒤도 긍정이어야 돼. 그래서 여기는 yes 긍정인데 여기는 isn't 부정이잖아. 여기는 no 부정인데 여기는 긍정이잖아. 이건 영어가 아니야. 영어는 이렇게 안 쓰고 앞에 응, 아이고, 응 했으면 yes, it is라고 답해야 되고 아니 하면 no, it isn't가 돼야 돼. Is not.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는 그거 너의 가방이 없니? 그러면 응, 있어. 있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는 아니 있어가 되겠지. 이거는 어, 아니 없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영어는 앞에가 yes면 뒤에도 긍정. 앞이 no면 뒤에도 부정이야. 그러니까 핵심은 말의 대답 핵심은 여기에 있겠죠, 여기에. 그러니까 응이라고 말하면 무조건 긍정의 말이 돼야 되고 영어는 아니라고 말하면 무조건 부정이 돼야 돼. 그래서 yes 해놓 yes 했는데 있었어. 그것은 너의 가방에 없었니? 라고 물어보는데 응, 응? 있어. 이렇게 되고 아니, 없어. 이렇게 대답해야 돼요. 자, 좀 복잡하지. 한국말과 달라서 이게 좀 복잡해요. 그래서 yes라고 대답하면 it is 뒤에도 yes가 긍정이니까 뒤에도 긍정. 부정이면 뒤에도 부정. 꼭 이렇게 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또 앞으로도 나올 테니까 나중에 또 보도록 합시다. 자, 뒤에 이어서 또 볼까요? 자, 좀 어려운 개념일 수도 있는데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이미 일 학년 때로는 배웠을 거예요. 접속사. 어떤 문장과 문장을 여기다가 접속사를 집어넣어 가지고 연결해 주는 거야. 자, 나는 주어죠. 생각합니다. 동사예요. That, that이 있는 접속사인데 이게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예요. 목적어야, 얘가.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나는 생각해요. 목적어를, that을. 이런데 이 목적어가 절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통째로 다. That 이하인데 뭐냐면 또 여기 주어와 동사 또 목적어가 나와. 절이 뭐지? 절. 절이 아직 모르면, 절이 뭔지 아직 모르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어와 동사가 어, 들어있는 어떤 영어 문장 그런 것들을 절이라 그래요. 그럼 절의 반대말은 우리가 반대말이라고 할 수 있을까? 반대말을 뭐라고 하지? 구야, 구. 구는 단어 하나나 또 단어가 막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 이 단어만 수학, 단어가 수없이 많아. 또는 하나가 있을 수도 있겠고. 그런데 이 안에 주어와 동사는 없어. 그걸 구라 그래. 단어가 두 개 이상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주어와 동사가 있는 것을 절이라 그래. 저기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있잖아. 이게 절이야. 주어, 동사. 목적어는 필요 없어. 주어, 동사가 들어있으면 그걸 절이라 그래. 그래서 이게 that절이야. 얘가 한꺼번에 전부 다 이 문장의 목적어가 되는 거야. 목적어. 근데 목적어인데 절로 돼 있으니까 이걸 목적절이라고 하는 거야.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는 거야. 그래서 나는 생각해 that 이하를. 그 that 이하가 뭐냐면 내가 그것을 잊어버렸어. 내가 그것을 잊어버렸다고 나는 생각해. 자, 요거는 목적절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과거죠. 요건 현재형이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지금 생각하는데 그때 언젠가 잊어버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때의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을 생략해서 I think I lost it이 된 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고민이 되겠죠, 여러분이. I think I lost it. 뭐야, 그러면? 나는 생각해, 나는 잃어버렸어, 그것을. 이게 무슨 말일까, 도대체? 자기가 해석은 해. 나는 생각해, 나는 잊어버렸어, 그것을. 근데 무슨 말이야, 이게? 나는 생각해, 이거 전체가 that절로 묶인 거야. 나는 생각해, that 이하를, that이, that이 여기 생각됐다는 얘기예요.
내가 그것을 잊어버렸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내가 그걸 잊어버렸다고 생각해. 잊어버린 것 같아. 이런 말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디 어디 가는 도중에, 자, on one's way to 다음에 장소가 나와요. 장소. 명사. 자, 그런데 책에는 on her way, one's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어, 어떤 소유격을 뜻하는 거예요. 주어에 따라서 그 소유격이 다르니까 그냥 one's로 표현한 거야. 나이, 내가 가는 거면 on my way가 되겠죠. 그녀가 간 거면 on her way. 그가 간 거는 바보같이 가만히 생각, 아무 생각 안 하고 듣고만 있으면 자기 것이 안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말하는 걸 자기가 먼저 생각하고 다 답을 말해야 돼. 그가 가는 도중에는 뭘까? On? 생각나요? 안 나요? 됐어요? 안 됐어요? On his way. 자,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이걸 one's라고 쓴 거고. 자, 그런데 home은 이거는 부사야, 부사. 명사가 아니야. 부사로 집에, 집으로 라는 으로와 에라는 말이 들어있는 부사야. 그래서 여기는 전치사가 필요 없어. to가. 그래가지고 on her way home이 된 거야. 근데 이것처럼 자, 지웁니다. 이거 on her way school은 뭐야? 부사야, 명사야? 이건 학교라는 명사죠? 여긴 to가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녀가 학교 가는 길에, 학교 가는 도중에 이런 말이야. 다미는 봤어요, 지후를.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자, 길게 해봐도 뭐, 뭐 이해 못하는 사람 똑같을 거니까 이렇게 설명해 놓고 나중에 다시 또 동영상 돌려서 보세요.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은 뭐뭐 하는, 뭐뭐 할이라고 해석해. 명사적 용법은 어떻게 해석하더라? 명사적 용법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기. 부사적 용법은 좀 몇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뭐 하려고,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은 주로 목적으로 많이 쓰여가지고 이렇게 많이 쓰여요. 자, 어쨌든 형용사적 용법은 뭐뭐 하는, 뭐뭐 할 이런 말이에요. 본문에 나와 있는 거야. Do you have something to say, 다미? Do you have, 이건 뭐야? 너 가지고 있니? 이런 말이지. Do you have something? 어떤 것, 무언가, 어떤 것을 갖고 있니? To say, 말할, 말할, 말하는, 말해야 하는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니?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자, 형용사는 명사를 꾸며주기 위해서 태어났어, 이놈은. 근데 이 to부정사가, to say가 to부정사잖아, 그지? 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네. 명사를 꾸며주는 건 형용사가 하는 거야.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주니까. 그래서 특히 에, 어떤 thing, 아이고, thing이라고 끝나는 거 있잖아요. Something, anything 뭐 이런 거. 이런 것은 꾸며주는 형용사가 뒤에 와, 뒤에. 뒤에. Something, 뭐 이렇게 anything 이런 것들은 뒤에 꾸며주는 게 뒤에 와. 이것도 그래서 뒤에 왔어. To say. 자, 너는 가지고 있니? Do you have도 모르면 안 돼. Do you have? 넌 가지고 있니? 이런 말이지. 어떤 것을 말할 어떤 것을 갖고 있니? 자, 보세요. 이거는 이번엔 이거는 의문문이지만 평서문. 나는 주어 가지고 있어요. 어떤 것을 목적어야. 어떤 것을 을를로 끝는 목적어죠. To eat. To 동사네 먹을, 먹어야 할, 먹을 수 있는, 는 이것도 형용사죠. 는, 니은, 뭐뭐 하는, 뭐뭐 할, 이게 형용사, 형용사인 거죠. 그러니까 나는 가지고 있어요. 어떤 것을 먹을, 먹어야 하는, 먹을 수 있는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요 to부정사도 형용사적 용법이죠. 또 I have many homework. Much homework가 더 좋을까요? 셀 수 없으니까. I have much homework to do. 나는 숙제가 엄청 많아요. To do, 해야 할. 그죠? To do, 해야 할, 뭐뭐 해야 할. 요게 이 to do가 뭘 꾸며줘? 앞에 있는 명사, 숙제를 꾸며주잖아. 나는 해야 할 숙제가 해야 할 숙제가 많아. 이게 to부정사의 명사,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다음 마지막 간단한 거. How about, what about 다음에 이렇게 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에요. 또는 why don't you? Why don't you 다음에 동사의 원형. 이렇게 하면 뭐뭐 하는 게 어때? 뭐뭐 하지 그래? 이런 뜻이에요. 근데 how about, what about은 이 about이 자, 얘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반드시 명사가 와야 돼. 명사가. 이렇게 동사 원형 못 와. 전치사 다음에 항상 명사가 와야 돼. 그래서 how about going? 원래 go가 동사인데 명사가 와야 되니까 여기다가 ing 붙여서 동명사를 만든 거야. 동명사는 명사잖아. How about going to school? 학교 가는 것이 어때? 그래서 going이 된 거야. 자, basket 학, 아, 학교 가는 학 아, the school basketball game까지네요. 그죠? 학교 농구 게임에 가는 게 어때? With me, 나와 함께 이번 토요일에, 아니, Friday, 금요일에 예, 라는 뜻이 되겠네요. 뒤에 또 있나요? 내용이? 아, 이제 없죠. 오케이. 자, 책에 나와 있는 본문을 그다음에 숙어들을 중요한 것들을 모아서 한번 학습을 해봤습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어, 공부를 꼭 자기가 해봐야 합니다. 알겠죠? 오케이.